재미있는 돈의 역사. 벳시 마에트, 마에스트로. 벳시는 유치원과 초등학교에서 십일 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그가 쓴 어린이 책은 오십여 권에 이릅니다. 이 그리스 주화는 시실리 섬 시라쿠사 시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기원전 약 사백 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주 먼 옛날에는 돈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최초 인류에게 필요한 것들은 단순했어요. 그들은 무엇이든 눈에 띄거나 잡히는 대로 먹었고, 옷은 먹을거리로 잡은 동물의 가죽으로 해 입었어요. 동굴이나 직접 지은 은신처에서 작은 무리를 지어 살았죠. 모든 가족은 오직 자신들의 힘으로 생계를 이어나가야 했어요. 그래서 돈이 필요 없었죠. 어차피 필요한 물건을 살 수 있는 가게도 없었으니까요. 그 뒤로 수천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사람들이 사는 방식이 바뀌었어요. 사람 수가 늘어나고 식량도 많아졌죠. 가족들은 식량을 구하기 위해 옮겨 다녔어요. 큰 강을 찾아 물고기를 잡기도 하고 숲으로 가서 동물을 사냥하기도 하고 커다란 사냥감 떼를 쫓아 먼 길로 떠나기도 하고 여행길에서 낯선 사람을 만나기도 했어요. 시간이 흐르자 낯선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관심으로 바뀌고 다시 믿음으로 변했어요. 사람들은 시간이 흐르며 서로 물물 교환을 시작했죠. 사람들이 물고기를 주면 작은 동물 가죽을 주는 식이에요. 양쪽에 동의만 있으면 어떤 물건도 교환할 수 있었죠. 조개 껍질과 깃털을 바꾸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것을 거래 또는 물물 교환이라고 부르는데, 갖고 싶어 하거나 또는 필요한 물건을 얻는 일이 한결 쉬워졌어요. 물물 교환을 하기 위한 장거리 여행도 시작되었어요. 그 뒤로 수천 년의 세월이 흐르고 사람들의 삶도 바뀌기 시작하고 지구는 점점 따뜻해지고 사냥감이 하나둘 사라지자 사냥이 어려워졌죠. 사람들은 작은 정착촌을 이루며 식량 얻을 새로운 방법을 찾기 시작하고 일만여 년 전에 드디어 땅에 농사를 짓기 시작해요.
식량으로 쓸 많은 식물을 재배하고 농장에서 동물을 기르는 법을 배웠어요. 처음에 작은 도시는 다시 큰 도시로 발전하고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은 넉넉한 식량을 얻을 수 있었어요. 모든 사람이 전부 식량을 재배하면서 살 필요는 없었지요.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사람들, 다양한 직업에 종사하며 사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목동들은 동물을 길렀고 농부는 곡식을 길렀고 제분업자는 곡식으로 밀가루를 만들고 빵장수는 밀가루로 빵을, 빵을 만들고 큰 도시에 가면 직공, 목수, 배 만드는 사람도 볼 수 있었지요. 농부와 수공업자는 자신이 기르거나 만든 것을 다 쓰지 못했어요. 그래서 쓰지 못하고 남은 것들, 여분 또는 잉여라고 하는데 이것을 팔기 시작했어요. 빵 한 덩어리와 옷감을 바꾸기도 하고. 하지만 돈이 교환되는 경우는 없었어요. 사고 파는 모든 거래는 물물 교환이었지요. 이러한 거래 제도는 대부분 잘 작동되었어요. 하지만 가끔 문제가 생기기도 했죠. 거래될 양쪽 물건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공정한 거래가 성립되기 힘들 수 있지요. 거래를 좀 더 쉽게 할 목적으로 사람들은 처음으로 특정한 물건을 돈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대표적으로 소금은 세계의 많은 지역에서 돈으로 사용되었지요. 소금은 음식을 보존하고 맛을 내는데 꼭 필요했으므로 사람들에게 귀중한 물건이었어요. 돈으로 사용된 물건은 찻잎, 조개껍질, 깃털, 이빨, 동물 이빨, 담배, 담요 등으로 쓰였습니다. 오늘날 중동이라 불리는 곳에 약 오천 년 전에 번영했던 문명인 고대 수메르에서는 보리가 돈으로 쓰였어요. <clears throat> 보리와 소금, 어, 그러나 항상 사용하기 편한 것은 아니었어요. 소금은 비가 내리면 녹을 위험이 있고 담요는 갖고 다니기 힘들었어요. 깃털은 바람에 날아갈 수 있었지요. 어떤 지역에서는 작은 쇠공이 돈으로 쓰였는데 공의 개수를 셀 때 종종 굴러 없어지곤 했어요. 이따금 수메르 상인들은 거래를 하기 위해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났어요.
그래서 그들은 여행 중에 망가지지도 않을 새로운 교환 수단을 찾았어요. 그래서 사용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은이죠. 은은 구하기 힘든 귀금속이라 가치가 매우 높았어요. 수메르인들은 은을 녹여 작은 막대로 만들었어요. 막대마다 정확한 무게가 찍혀 있고. 수메르 사람들은 세계 최초의 금속 화폐를 발명한 사람들이죠. <clears throat> 수메르 사람들은 바퀴와 돛배도 발명했는데 그 덕분에 거래 물건들을 이전보다 더 멀리 운반할 수 있게 되었어요. 거래의 수단으로 은을 사용하는 나라가 점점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사자의 머리가 새겨진 리디아의 주화. 약 이천칠백 년 전에는 주화가 처음으로 정부의 공식 화폐로 쓰였어요. 주화는 돈으로 사용하기 매우 편리했어요. 사람들한테 인기도 좋았죠. 나중에는 로마 제국까지 모두 주화 제도를 발전시켰죠. 주화 한 면에는 주로 위대한 지도자의 모습이 새겨졌어요. 주화의 재료로는 금, 은, 구리, 청동 등 다양한 금속이 쓰였어요. 마침내 유럽과 아시아, 중동 지역의 대부분에서 돈이 거래의 수단으로 쓰이게 되었지만 물물 교환 제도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어요. 중세시대가 끝날 무렵 모험가인 마르코 폴로가 중국으로 여행을 떠났어요. 그런데 천이백구십오 년에 이탈리아로 다시 돌아오면서 마르코 폴로는 매우 흥미로운 중국 발명품 소식들을 가져왔어요. 그 가운데 한 가지는 무척이나 이상해 보였어요. 아니, 종이로 만든 돈이라고? 중국에는 주화를 만드는 데 필요한 금속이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금속을 쓰지 않아도 되는 돈을 만들어 쓰게 된 거죠. <clears throat> 중국 정부는 중국의 모든 지역에서 새로운 종이화폐를 사용하도록 명령했어요. 유럽 사람들은 종이돈 아이디어가 흥미롭다고 생각했지만 아직은 직접 종이돈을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어요. 천육백육십일 년 마침내 스웨덴은 종이돈을 인쇄한 최초의 유럽국이 됩니다. 천오백 년 초에 이르자 돛배들의 성능이 향상되면서 긴 항해가 가능하게 되었어요. 새로운 항로들을 발견, 새로운 항로들도 발견이 되었죠.
스페인은 아메리카 대륙을 정복을 했는데 금과 은이 엄청나게 매장되어 있는 광산들을 빼앗아 그곳에서 캐낸 금과 은으로 투박한 주화를 만들었어요. 스페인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강력한 나라가 되었지요. 스페인의 팔 레알 은화 수백만 개가 지구 곳곳으로 퍼졌어요. 스페인 달러가 자주 쓰이자 많은 사람들이 스페인 달러를 공식 화폐로 채택했죠. 하지만 각 나라들은 스페인 은화를 변형시켜 이제 자신의 화폐가 되었음을 보여주었어요. 예컨대 팔 레알 은화를 작은 조각 혹은 잔돈으로 잘라 사용하는 경우도 있었지요. 스페인 달러는 천팔백오십 년까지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된 화폐였어요. 천육백오십 년에 이르러서 프랑스, 잉글랜드도 스페인을 따라 신대륙을 식민지화하기 시작했어요. 식민지 아메리카에서 주조된 최초의 주화 가운데 소나무 실링이라는 은화가 있었어요. 돈의 한쪽 면에 소나무 그림이 찍혀 있다고 해서 그런 이름이 붙었고 천육백오십이 년 매사추세츠의 보스턴에서 만들어졌죠. 유럽의 돈과 더불어 십삼 개의 식민지의 돈이 함께 유통하기 시작하자 무역은 점점 혼란스럽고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대륙회의는 모든 식민지가 공통으로 사용할 하나의 공식 화폐를 정했어요. 천칠백팔십칠 년 최초의 돈이 코네티컷 뉴헤이븐에서 주조되었죠. 그 돈은 일 센트짜리 구리돈으로 We are one, 우리는 하나다 와 Mind your business, 간섭하지 말라라는 말이 새겨져 있었어요. 또 서로 연결된 열세 개의 동그라미 모양도 찍혔는데 이것은 대영 제국에서 독립하기 위한 투쟁의 뜻을 같이한 십삼 개 식민지를 상징했어요. 천칠백구십 년 헌법이 비준되고 마침내 미국은 공식 국가가 되었어요.
전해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최초로 주조된 은화들은 조지 워싱턴 일가의 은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미국인들은 음, 수년 동안 계속해서 주화를 사용했어요. 필라델피아 조폐국은 천팔백삼십팔 년까지 미국에서 사용되는 모든 금속화폐를 만들었어요. 지폐는 지폐를 구성하는 요소인 소재, 문양, 색채, 크기, 문자, 규격, 위변조 방지 요소 등을 먼저 구체적으로 디자인한 다음에 면과 아마포를 섞어 만든 커다란 종이 위에 인쇄합니다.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지폐와 주화는 전국에 있는 은행들을 통해 유통됩니다. 각 나라들은 대부분 직접 돈을 만들었어요. 일정량의 지폐와 주화는 반드시 크기와 무게가 모양이 똑같아야 하므로 많은 돈은, 모든 돈은 매우 세심하게 만들어져요. 현재 사용되는 화폐 종류는 거의 백사십여 가지나 되죠. 오늘날 세계 각국에서 이용되는 화폐 제도는 대체로 천팔백 년대 후반에 채택이 되었어요. 모두들 지폐와 금속화폐를 모두 사용하죠. 옛날엔 주화의 비중이, 비중이 컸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지폐의 비중이 더 커졌어요. 오늘날 돈에 대한 전 세계 사람들의 생각은 매우 비슷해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려면 반드시 돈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제 세계의 각국들은 서로 물건을 교환하면서 무역을 해요. 예컨대 기계와 설탕을 교환하는가 하면 기름과 곡식을 교환하기도 하죠. 그런데 지금은 현금 없는 화폐 제도가 널리 사용되어 있어요. 가장 널리 쓰이는 종류로 수표라고 불리는 화폐가 있어요. 우리는 수표를 가지고 비용을 지불하거나 물건을 구입할 수 있어요. 전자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나타난 최첨단 화폐 제도도 있는데 바로 은행 컴퓨터 속에 저장된 정보예요. 돈이라고 하면 우리는 보통 현금을 생각하지만 물품이나 서비스를 교환하기 위해 쓰이는 수단은 무엇이든 돈이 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소금이나 고대 수메르 사람들이 사용하던 보리, 은으로 만든 막대로에서부터 수표나 전자카드까지 무엇이든 돈이 될 수 있죠. 돈은 세계가 변화하면서 더불어 변화해온 하나의 도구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변화는 계속되고 있죠. 미래에는 그 무엇이 돈이 될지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특이한 돈들. 아메리카 원주민은 유럽 사람들이 들어오기 전에 이미 돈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커다란 동판을 돈으로 사용했어요. 태평양 섬 주민들 중에는 깃털 돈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에티오피아 사람들은 이 차 세계대전까지도 소금을 돈으로 사용했어요. 천오백 년대와 천육백 년대 유럽과 서아프리카의 교역에서는 마닐라라고 불리는 팔찌 모양의 커다란 물건이 흔히 돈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플랫 민트 또는 평판 돈은 천육백사십사 년에서 천팔백구 년 사이에 스웨덴에서 주조되었어요. 그 밖에 아메리카 여러 식민지 주에서는 많은 종류의 다양한 돈이 만들어지고 유통되었습니다. 돈에 대해 좀 더 알아보자. 은행업은 중세시대 상인들의 교역활동을 돕기 위한 지불 수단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적 의미의 상업은행은 십사 세기 이탈리아에서 시작되었죠. 뱅크라는 말은 이탈리아인 방카에서 비롯되었는데, 방카는 돈을 펼쳐놓은 긴 탁자 또는 진열대를 뜻합니다. 달러라는 단어의 기원은 티롤의 한 대형 은화, 즉 오스트리아의 은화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지는 동안에는 구리를 충분히 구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는 나라가 많았습니다. 중국과 일본의 화폐, 현대화폐는 천오백 년대 유럽과 교역하면서 은화가 소개된 것이 계기가 되어 개발되었어요. 화폐학은 주화를 수집하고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아, 그렇군요. 음. 돈의 역사는 곧 거래의 역사이자 인류의 역사입니다. 거래를 하기 위해 사람들이 먼 곳까지 여행하기 시작하면서 지불수단은 보리, 소금, 구슬, 금, 은 등으로 다양하게 바뀌었고 마침내 돈, 화폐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루 잘 살아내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힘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